네, 이번 시간은 윤신원 전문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문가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어서 오세요. 윤신원 전문가님의 코너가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잘 부탁드리고요.
네.
오늘은 정부의 주택 공급 확대 정책과 관련해서 시장에는 어떠한 영향이 있을지, 그리고 우리는 어떠한 전략으로 좀 투자에 대응을 해봐야 될지 자세히 짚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. 지금부터 바로 설명 도와주실까요?
네. 정부가 지난 그 이사 공급 대책 때 그러니까 서울 32만 호를 포함을 해서 총 83만 호를 추가 공급을 하겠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중에 이제 공공 재건축 재개발이 13만 6천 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용적률을 이제 올려주어서 사업성을 좀 높이겠다는 거고 거기에 재건축 초과이익 부담금을 이제 부과하지 않겠다. 그리고 또 기존 사업 대비 수익성을 10에서 30%포인트 높게 이제 보장을 해주겠다. 또 2년 거주를 하는 그런 의무 거주 그것을 이제 적용하지 않겠다. 이제 이런 인센티브 제도를 준다는 거죠. 또 거기에 그러니까 승인 절차 요건을 좀 완화를 해서 기존 사업이 이제 평균 10년 이상 걸렸다면 이제 5년 이내로 이제 단축을 하겠다는 건데 이것은 이제 절차를 이제 간소화시켜서 속도를 내겠다는 거고요. 거기에 이번 이제 83만 호 중에서 25만 호 이게 신규 공공 택지 그 후보지를 올 2분기 안에 이제 완료를 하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이 시점에서 공급량이 이렇게까지 이제 많이 늘어나고요. 또 공급 시점이 이렇게 좀 빨라지는 이런 가운데 또 이사 대책 발표 이후에 그래도 집을 나는 그래도 사야 되겠다 불안한 심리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신데 그래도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집을 사야 한다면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좀 20대, 30대나 40대 분들께서는 뭐 청약 물량이라던가 뭐 신규로 공급되는 이런 분양 물량 쪽으로 조금 보는 것이 좋지 않겠냐. 왜냐하면 이제 부모님 세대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. 앞으로 이제 이분들의 부모님들이 5년에서 뭐 10년 후 그때 되면 상속이나 증여라는 것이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지금 내가 집을 사면 1가구에다가 상속분까지 이제 받게 되면 이제 2주택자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, 그럼 그 상속분을 받고 나서 5년이 지난 후에 그때는 이제 양도세를 안 내는 이제 그런 구조가 되니까 그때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집이 이제 두 채 중에 이제 둘 다 새 집이라면 아무래도 어떤 걸 정리할까 이런 시점에서 조금 더 이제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이고, 근데 그렇지 않고 이제 두 집 상속받은 것까지 해서 집이 뭐 재건축 재건축이 뭐 10년에서 뭐 15년 정도 좀 애매하게 남았다. 뭐 그런 상황이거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게 새 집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은 공급량에 의해서 떨어져 있을 것이고요. 그렇게 되면 이 조금 오래된 집을 가지고 그 고민하는 이제 가격 떨어진 시장에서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공급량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는 이 시점, 사실 지금은 타이밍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집을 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그러니까 오래된 집 두 채를 지금 막 매수를 해서 그때 가서 이제 고민을 하는 것보다는 이왕이면 좀 새로운 신규 아파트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는 이제 그렇게 해서 좀 선택의 폭을 넓히는 그런 쪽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지금 부동산 시장에 나와 있는 이제 아파트들을 보시면 주변에 뭐 일자리도 전혀 늘어나지 뭐 않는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, 그리고 주변에 뭐 교통 호재라던가 이슈가 뭐 전혀 없는데도 가격이 이렇게 올라 있는 그런 아파트들이 있습니다. 이제 그런 아파트들은 제가 봤을 때는 머지않은 그런 시점에서 가격 조정을 이제 받을 걸로 이제 예상이 되고요. 그렇게 되면 지금 뭐 주택 시장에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뭐 신규 아파트라든가 뭐 주변 여건이라든가 이런 호재, 뭐 일자리 이런 부분을 좀 다 같이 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좀 더 지금 시점에서는 좀 현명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, 여기에서 좀 추가적으로 제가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공급량이 지금 이렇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잖아요.
네. 네.
근데 이런 시점에 이제 인구수를 조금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 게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20% 정도를 차지하는 베이비붐 이 세대 분들이 이제 태어날 때는 한 해에 뭐 100만 명씩 이렇게 이제 태어났었는데 점점 인구가 감소를 하다 보니까 작년에는 한 27만 명 정도 이렇게 이제 태어나는 점점 이렇게 수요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 거죠.
네.
근데 이런 가운데 지금 공급량 같은 경우는 작년까지 127만 호, 올해 83만 호면 200만 호라고 하면 거기에 우리나라 이제 그 3인 가족 기준을 잡게 되면 600만 명이 이제 거주를 할 수 있는 그만큼 늘어나는 그런 구조거든요. 600만 명이라고 하면 대구하고 부산하고 이렇게 합친 그 인구수보다도 이제 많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수요 인구가 계속 감소를 하는 시점, 그리고 주택량은 늘어나고 또 수요층은 굉장히 얇아지고 또 이 엄청난 공급량 때문에 주택 가격은 점점 하락을 하고 이 시점에 굳이 그렇게 이제 주택 시장만 보지 마시고 이 주택 시장들이 들어갈 그 토대가 되는 토지 시장을 한번 보면 좋겠다. 왜냐하면 올 이제 2분기 안에 신규 공공택지 후보지를 지금 완료를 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한 상황이고요. 거기에다가 재건축, 재개발 사업이 또 진행이 되고 또 이렇게 3기 신도시 뭐 남양주 왕숙이라든가 하남 교산, 뭐 부천 대장지구, 뭐 고양 창릉 이런 도시들이 이제 논이나 밭 임야에 이제 보상이 이제 다 풀리게 됩니다.
그게 거기 그렇게 되면 지금 수도권으로 올해 이제 풀리는 게 전국적으로 한 50조의 보상금이 이제 풀리게 되는데 그럼 정말 막대한 그런 보상금이 수도권에 풀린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
네.
그렇게 되면은 지금 공급량이 200만 호죠. 거기에 플러스 민간 개발까지 하면 뭐 300만 호 그 이상이 된다고 하면 이 보상금이 50조가 아니라 그 이상 뭐 70조, 80조 이상도 갈 수 있는 그런 보상금이 풀리지 않을까. 그리고 토지 보상이라는 것을 받게 되면 이게 대토라는 것을 하여야지 세금 감면 혜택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 금액의 반 이상, 50% 이상은 다시 토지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서 유동성 자금도 같이 돌기 때문에 정말 이번에 수도권의 이제 토지 시장은 정말 들썩들썩 할 수밖에 없고요. 집가 상승은 이제 올라갈 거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자리가 늘어나는 그 시장에 그러면서 이제 주택이 늘어나는 그 시장 주변으로 토지를 한번 이제 보는 것도 좋겠다. 그래서 저는 오늘 부동산 시그널은 이 공급량이 엄청나게 늘어남에 따라서 토지 보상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토지 시장 그 주변을 한번 같이 눈여겨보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